됐, 됐다. 길들여봐.
네. 멍멍아. 어디가, 어디가. 됐다. 앉아.
자, 이름, 이름 내가 지어줄래?
일어서. 앉아. 일어서. 음. 네.
이샤.
리리야. 됐다. 아이고, 리리. 거기서 놀아. 어머, 미안. 너무 귀여워. 이제 너희 방이야.
아빠 잠시 천국 갔다 올게.
네.
이샤.
아, 또 오늘 방송 찍는 날인데.
아, 이거 먹고. 됐다. 맞다, 너 오늘 방송 찍는 날이지?
네. 멍멍아. 같이 방송국 갈래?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강아지 놔둘 자리가 없어.
네. 가요.
어, 아니, 그래.
음.
이씨.
하루, 언니 강아지 하루. 그다음에 내가 아빠 강아지 용감이, 언니 강아지.
으, 몬스터 조심해! 어, 방송 아빠랑 같이 시작해야지.
네.
이씨, 자, 컴퓨터 켜고, 또, 단단단단!
두두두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공팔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유튜브입니다.
네, 저희들이 오늘 같이, 진짜 야생.
해볼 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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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생. 아빠, 아, 님.
네?
상황, 그, 어, 예전에 찍어가지고 계속 아빠라 부르게 되네요.
네. 네. 아.
일단은 나무 캡시다.
네.
나무 캡시다.
우후.
파쿠르 중.
파쿠르는 개뿔. <laughs> 파쿠르 안 하고 계속 떨어지는 점프를 하고 있는데요. 제 이상은.
네, 나.
난 참나무 킬 거야.
음.
어, 양이다. 님 화면에 뭐, 나는 참나무. 난이도 몇이죠?
네, 난이도 보통이요.
아, 네.
쉬움으로 해드릴게요.
보통은 너무 난, 빨리 떨어져가지고 난이도가 그래서 그래요.
자, 치트 킵니다.
네.
아, 이, 이게 생성이, 뭐지, 그쪽으로 갔네요?
네. 네. 뭐가요?
뭐지, 어, 정글.
그니까요. 생성된 지역. 슉. 네, 좋은 점이 어, 두 칸 있는 곳에 어떨 때는 덩굴, 덩쿨이 있어가지고 좋아요.
아, 그래요?
네, 그 타고 올라갈 수 있어서.
자, 어,
수박도 캘까요?
수박 두 개 다 내가 캘 거임. 저 캐도 돼요?
네, 캐세요.
네.
점프.
됐다.
나 캐는 거 다 봤음. 저 버리는 거 엄청 빠른 속도로 버리는데. 네, 나 컴퓨터니까요. 그쵸?
네.
폰처럼 보이는데 컴퓨터예요.
어.
스마트 무빙을 안 켜서 좀 불편하긴 하다. 그치?
어, 그러니까요.
그치?
네.
쇽.
이쯤 나무 캐면 될까?
음, 나 여덟 개 캤는데 뭐, 목재로는 많으니까 이 정도만 캡시다.
네. 자, 동굴 찾자, 일단. 어.
맞아? 전 작업도 안 만듭니다.
어, 잠깐만, 동굴 바로 이쪽에 있는데.
어디요? 아, 찾았다, 님 이름표 보고.
이쪽에.
다이빙! 같이 강. 쇽! 우와, 속도, 어, 여기 동굴 아닌데요?
네.
와보세요.
어, 시야 좀 키고.
저도 시야 좀요. 어, 난 시야 켜져 있구만.
어, 맞네.
전 직접 만들어야 돼요. 아니, 님 하지 마세요. 저 만들고 있는데. 어, 제 나무 주삼.
아, 이거 좀 드릴게요.
저 나무도 있었는데.
아, 이거.
만들고 드릴게요. 작업대 좀 설치 좀. 작업대 설치 부탁하다요. 제가 지금 곡괭이 만들 거라.
이거 렉 걸려.
어, 그러니까. 어,
아, 진짜 렉 걸린다.
어,
그리고 왜 내게 돌이 두 개나 들어와 있냐?
아, 그거 가지세요.
님. 제가 밑으로 파드릴게요. 이제 돌곡괭이 만들 시간. 돌곡괭이. 아, 왜 걸려?
어, 그래? 그럼 참아, 이 자식아.
응. 점점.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이제 렉이 덜 걸리긴 한데, 이거 걸린다.
어, 내가야.
아래로 팝시다.
이걸, 아, 맞아.
님 그거 있어요?
뭐요?
석탄.
아니요?
없어요?
석탄 대신 쓸만한 건 있어요.
뭐요? 뭔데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근데 내 지금 뭘 만들라 했지? 저 그러면 땅으로 가서 잠시 그, 그거 할게요.
뭐요?
뭐지?
근데 님 게임 모드 풀어가지고 어, 횃불 두 세트만 꺼내줄 수 있어요?
네. 안 되죠. 생존인데.
님 혼자 올라가면 어떡함?
아니, 저 나무만 캐고 올 거예요. 나무로 횃불 만들 수 있어요. 나무 구우면.
아, 맞다. 저 나무 있어요!
나, 나무 먹지 말고요.
아, 나무 먹지 말고요.
어, 좀비 소리 들려.
그니까, 그니까.
스무 개만 캐올게요.
저희 도끼 만들었어요.
어, 네, 도끼 만들었어요.
네. 저도 도끼를 저 하루 하나 더 만듦.
네.
어머나. 자, 여기 하면 두 개 더 만들어. 돌검 만들고. 저 렉 심하다. 야, 나 솔직히 진짜 렉 많이, 엄청 많이 심한 거 아니에요?
어, 진짜?
아, 솔직히, 야, 일액은 아니지, 솔직히 말하면. 잠시만요, 저 나갔다 올게요.
네?
아, 렉.
방송만 줄게.
어, 진짜 렉 심하다.
어, 아, 나도 렉. 아,
어, 어, 이제 렉 고쳐졌네.
됐다. 꾸, 꽂고 있을게요.
네. 나 또 렉, 어, 렉 심했다가 안 심했다 그래. 화로 하나는 들고 가자.
야, 남 거 만지지 마.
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아니, 내가 일단 다섯 개는 가져갈게.
님 것도 따로 만들고 있을게요.
네.
이렇게 하고, 자, 님 나머지 여덟 개.
제가 막대기, 어, 몇, 어, 세 개 넣을게요.
아, 감사.
저희 나무 곡괭이 넣으면 되지 않을까? 저 나무 곡괭이 필요 없는데.
아, 그래?
네. 숯.
너무 꼭대기 넣으세요.
일단 나무까지 다 쓰면요.
아, 우리 그냥 어, 지하에 집 지을래요?
음, 네. 이쪽에다 집 지을래요?
네, 그러죠.
저 횃불 여덟 개 만들었어요. 네, 일단은 나갈 계단을 전 좀.
어, 집 좀 넓힐게요.
네, 저는 계단을 좀 만들게요. 으아, 망했어. 우리 집 펌프 났어, 펌프.
아, 뭐야 이거.
물폭탄 났어, 물폭탄. <laughs> 물폭탄, 물폭탄.
물폭탄 났어?
어, 안 되겠네. 그러면 여기를 나가는 곳으로 하자.
됐다.
됐다! 나가는 거 만들었다.
와우. 나 삽 좀 만들게.
응. 엄마, 또 펌프 났어. 엄마, 나 왜 계속 나 펌프 생기지? 내 덕분에 펌프 생긴다. 내 덕에.
니 때문, 니, 내, 니 때문, 님 때문이라고 <laughs> 그땐 해야 돼요.
알고는 있죠.
아, 나도, 나도 내, 내, 내 때문에 펌프 났다.
저희 둘이 왜 이러죠?
그러니까.
괜찮아. 이렇게 해도 뭐 괜찮네요. 그쵸?
네.
또 펌프 났어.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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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프 났습니다. 펌프 났습니다. 내 때문에 펌프가 났습니다. 됐다. 와우. 신디러바리 우리르르르르르르.
안 되겠다. 내가 할게.
저 누가 들어온 것도 아닌데. 이렇게 렉이 걸린 것 같지? 기분 탓인 것 같아. 맞다, 상자. 나무 캐올게요.
네.
어, 벌써 해진다.
진짜?
네. 와.
이거 해?
게임에서는 너무 빨리 해가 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역시 그래.
나 이쪽에서
나이트무빙 같은 것. 이런 놀란 것.
실상님, 지금 빨리 들어오세요.
네.
지, 지금 저, 좀비 나타나면 어, 어 스켈레톤 들어왔다.
이 나무만 캐먹어요. 어, 밥 먹으라네요. 일단 밥 먹고 배.
첫 방송 재밌었니?
네, 진짜 재밌었어요.
음, 응,
아빠 근데 있잖아요. 나무 캐다가 갑자기 나무 캤는데 아빠가 밥, 어, 밥 먹어야 돼서 껐잖아요.
음, 잠시, 음, 그래, 그래, 그래.
밥 먹어.
자, 그럼 이제 어, 갈까?
네. 와, 자리를 다 밟고 가야 된다. 슈.